현재 신규 패키지가 풀리게 되고 새로운 모먼트 선수 스물두 명이 새로 풀리고 신규 시즌이 나오게 되면서 기존 시즌 선수들 시세가 엄청나게 떨어진 상황인데요. 하지만 아이콘 선수들을 팔려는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이 몰리게 되고 또한 이번 신규 패키지에서 비피가 많이 풀린 상황인데요. 그러면서 대부분의 재료값 선수들 시세는 엄청나게 많이 내려간 상태고 또한 인기가 없는 팀의 대장 선수들도 지금 시세가 내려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현재 재료값 선수들 시세가 엄청나게 내려간 만큼 사재기를 해도 좋은데요. 이미 팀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재료값 선수 사재기 하는 것도 엄청 좋은 상황입니다.
한국팀 선수 가격 실화냐? 코다리 딱 대라 크크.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